좋습니다. 라오 친구들한테 들은 얘기인데, 제가 이제 뭐 방비엥, 루앙프라방 이렇게 뭐 놀러 가는 얘기 하다가 옛날에 비엔티안에서 방비엥까지 내가 운전해서 가봤는데 네 시간 걸렸다. 근데 지금은 고속도로가 깔려서 한 시간 반 만에 간다. 너무 좋다. 루앙프라방까지도 빨리 도-, 고속도로가 생겼으면 좋겠다. 방비엥에서 루앙, 루앙프라방까지도 고속도로가 빨리 생겼으면 좋겠다 라고 해, 얘기하니까 그 라오 친구가 어, 그 이천이십육 년인가 칠 년이면 완공될걸? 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진짜? 라고 얘기했거든요. 그렇게 그 계획이 돼 있는가 봐요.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잖아요. 불과 일, 이 년 있으면 방비엥에서 루앙프라방까지 고속도로가 뚫리면 어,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비엔티안에서 방비엥까지 한 시간 반이잖아요. 그럼 한 세 시간, 한 세 시간, 세 시간 반이면 루앙프라방까지 주파하지 않을까요? 그래서 그 친구한테 남부 쪽으로 여기 있는 사바나케트까지는 도대체 언제가, 언제 되냐 라고 하니까 모르겠다 하더라고요. <laughs>